신데렐라? 신데렐라! 네, 바비 언니. 이번에 새로 산 내 신상 드레스 못 봤어? 레이스가 잔뜩 달린 거. 아, 세탁하려고 세탁실에 두었는데. 아니, 그걸 왜 지금 세탁하는데? 언니가 옷에 화장품이 묻었다고 세탁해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너 지금 말대꾸하는 거니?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오늘 친구들 만날 때 그 드레스 입으려고 했는데. 아우, 짜증나. 아우, 신데렐라! 신데렐라! 네, 언니! 무슨 일이세요? 너 내 방 청소 제대로 안 할래? 여기 이것 봐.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잖아. 당장 청소해! 네, 언니. 으쌰, 으쌰. 조물조물, 조물조물. 아, 힘들다. 바비 언니! 바비 언니! 무슨 일인데 이렇게 소란이니? 이번에 성에서 왕자님의 신부를 찾는 무도회가 열린대요. 어머, 정말? 당장 새 드레스를 맞춰야겠네. 저기, 언니들, 저도 그 무도회에 가도 될까요? 뭐? 신데렐라, 너 제정신이니? 네가 무도회에 가봤자 망신만 당할걸? 쓸데없는 생각 말고 집안일이나 잘해. 네. 드디어 무도회 날이군. 이제 출발해요, 언니. 신데렐라, 집 잘 보고 있으렴. <laughs> 아, 나도 무도회에 가고 싶었는데.
내가 좀 도와줄까?
응? 이 소리는?
안녕.
아! 당신은? 요정?
맞아, 난 요정이야. 네가 무도회에 갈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 비비디, 바비디, 푸! 야! 먼저 머리를 돌돌돌돌 말아서 고무줄로 고정. 귀여운 똥머리를 만들어주고 길게 민 하늘색 플레이도우에 주름을 만들어서 다음은 같은 색 플레이도우로 상의를 만들어 볼게. 연한 하늘색 클레이로 어깨뽕을 만들어주고 치마에도 예쁘게 붙여줄게.
자, 이제 반짝이 가루를 물풀과 섞어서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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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이번엔 이 파란색 반짝이 가루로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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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팔이 허전하니까 장갑도 만들어주고 검은색 플레이도우로 목걸이도 짠! 마지막으로 반짝반짝 자개 글리터를 샥샥 발라서 포인트를 주면 파티 준비 끝!
준왕자님! 준왕자님! 곧 무도회가 시작됩니다. 어서 옷을 갈아입으시죠. 먼저 검은색 도우로 신발을 만들고 빨간색 도우로 바지를 만들어 드릴게요. 연노란색 플레이도우로 자켓을 만듭니다. 남는 부분은 싹둑! 반대쪽도 붙여주고 남는 부분은 싹둑! 이제 소매를 만들고 노란색 플레이도우로 목깃을 만들어요. 어깨에 장식도 만들어주고 길게 민 띠에 도구로 자국을 내줍니다. 섬세하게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어깨에 빙그르르 둘러가며 붙여주고 반대쪽도 빙그르르 허리띠를 만들고 가슴에도 긴 띠를 붙여 포인트. 자, 이제 반짝반짝 황금 글리터로 아름답게 꾸며주면 파티 준비 끝! 아, 내 운명의 아가씨는 여기 없는 건가? 아니, 저 아가씨는? 아름다운 아가씨, 당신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부디 이름을 알려주지 않겠습니까?
제 이름은 신데렐라예요.
신데렐라, 내 신부가 되어주세요.
네, 좋아요. 그렇게 신데렐라는 왕자님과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